안녕하세요, 로파잉입니다. 제조업에서 숙련공은 그냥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한국 경제를 실제로 굴리던 핵심 엔진이었는데요. 산업화 시절 숙련공은 국가 전략 자산이었습니다. 칠십 년대부터 포항제철, 현대중공업, 기아, 대우처럼 대기업에서 숙련공 한 명을 키우는데 국가는 십 년을 투자했는데요. 자동차 금형 기술자처럼 수출 실적을 좌우하는 국가 전력 인력이었고 그 결과 우리나라는 제조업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팔십 년대에 공장 기술을 배우고 삼십 대 중반이면 애도 키웠습니다. 화이트 칼라보다 연봉 높은 블루 칼라도 많았는데요. 공장 기술직은 아이엠에프 이후 사회에서 패배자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외주화, 파견화, 비정규직화, 그리고 단가 후려치기 등의 이유인데요. 존중받는 기술자에서 언제든 잘릴 수 있는 노동자로 추락해버렸고 이제 사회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공부 안 하면 공장 간다. 추울 때 춥게 일하고 더울 때 덥게 일한다. 뭐 이런 말들인데요. 사회에서 정한 이 말 한마디는 숙련공의 삼십 년 명성을 한방에 무너뜨리고 우리나라의 제조업은 점점 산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 많던 숙련공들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요. 한국 조선업은 기나긴 불황을 끝내고 결국 수주량 일 위의 자리를 뺏겼습니다. 일감은 많지만 숙련공이 없는 상황인데요. 이천십 년대 초만 하더라도 이십만 명이 넘던 조선소 종사자들은 어느덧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강도 높은 업무에 최저임금 수준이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갈수록 고령화가 되고 있고 청년층은 현장 기피를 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십 년 내 숙련공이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원인은 당연히 돈입니다. 저임금 고착화에 엠지세대의 외면을 받고 있는데요. 똑같은 시간 동안 일을 하더라도 배달 라이더의 임금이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동시장에 있던 젊은 사람들은 빠르게 배달 라이더, 배송기사 등 플랫폼 노동시장에 빠르게 흡수되었는데요. 초임 이백에서 삼백만 원 수준의 조선소 근무를 꺼리고 있습니다. 반면 육십 세 이상의 조선업 종사자 비율은 육십오 점 구 퍼센트로 십 년 전과 비교해봤을 때 십육 퍼센트가량 오히려 늘었는데요. 오십 대 이상 근로자도 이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로 증가해 조선업 내 주요 연령층이 되었고 고령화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조선업은 통상 경력 오 년이 넘어야 용접부터 도장 등의 업무에 익숙해지는데요. 근로자들의 숙련도에 따라 선박의 질이 좌우되는데 젊은 인원이 정말 없습니다. 사실상 이십 대 도장공은 그냥 없다고 봐야 할 정도이고 삼십 대 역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 지방에 위치한 조선소 현장에서는 일하는 직원 열 명 중에서 여섯 명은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경력 십 년이 넘은 숙련공들은 열심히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소통을 하고 작업에 대해 설명하는데요. 언어의 장벽 탓에 외국인 노동자들의 숙련 기간이 내국인에 비해 오래 걸리고 불편함이 더 커졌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를 숙련공으로 만들어도 금방 조선소를 떠나 다른 업종으로 가니 해결 방안이 절대 될 수 없는데요. 건설 현장의 외국인 근로자는 십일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단순 업무로 취업이 제한되는 외국인 근로자들은 고용 허가제 비자가 오만 칠천 명인데 현장에서는 거의 두 배 수준입니다. 이 차이만큼 외국인 불법 취업자들이 내국인 기능 인력을 대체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숙련공 칠십 퍼센트에 신입 또는 외국인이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공장에 가보면 외국인 또는 단기 알바가 칠십 퍼센트, 숙련공 삼십 퍼센트인 상황인데요. 그 삼십 퍼센트도 은퇴 직전인 오십 대와 육십 대입니다. 위험한 공장은 늘었는데 안전을 지켜줄 사람은 사라진 구조인데요. 안전 매뉴얼 해석이 쉽지 않고 기계 구조 숙지도 부족합니다. 일이 많은 공장이라면 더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밀어넣기식 외국인 근로자 대거 투입으로 이천이십사 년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는 총 오백팔십구 명입니다. 제조업 분야에서만 발생한 사망자가 백칠십오 명이었습니다. 대부분은 숙련 부족으로 인한 사고였는데요. 이렇게 위험한 일인데 연봉도 낮으니 한국 청년들은 쳐다도 보지 않는 일이 되었습니다. 힘든 만큼 처우가 빨리 개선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일용직 특성상 경력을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임금 조건도 열악합니다. 조선소에서는 운반선이나 암모니아 추진선 같이 높은 기술력이 필요한 선박 수주를 대거 늘리고 있어 기술력을 갖춘 인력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십 년 넘게 일한 숙련공들의 월급은 얼마일까요? 월 이백육십 시간을 일해도 실수령은 이백이 조금 넘습니다. 연봉은 삼천이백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건설 근로자 종합 실태조사 보고서 자료를 보니 일용직 근로자의 월평균 근로일수는 십오 일로 월평균 임금은 백팔십일만 원이었습니다. 전 산업 평균인 삼백십구만 원보다도 백사십만 원가량 적은데요. 조선소에서 기술 배워서는 먹고 살기 힘든 게 팩트입니다. 물가도 오르고 집값도 올랐는데 숙련공의 월급은 그대로인데요. 다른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크릴 강판이나 철판, 스테인리스 커팅을 하는 레이저 업체는 어떨까요? 구인 구직 플랫폼에서 검색한 결과 경력 오 년 숙련공을 원하지만 임금은 최저시급이었습니다. 또한 경력 이 년 이상인데 잔업하고 월급은 이백십만 원 수준이었는데요. 모든 제조업 분야에서 이런 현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제조업 사업주는 사람이 안 구해진다고 말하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기술직을 꺼린다고 하는데요. 사실 제조업은 저렴한 땅값 그리고 인건비로 경쟁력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제조업을 하기에 땅값도 비싸고 인건비도 너무 많이 올라버려서 의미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요. 건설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설업을 기피하는 이유는 단순히 육체적 노동이 힘들어서만은 아닌데요.
고용의 불안정성, 낮은 사회적 인식, 그리고 상대적으로 낙후된 작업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워라밸을 중시하는 엠지세대에게 불규칙한 근무시간과 위험 요소가 있는 현장 환경은 매력이 전혀 없는데요. 베테랑들의 노하우가 다음 세대로 이어지지 못하고 소멸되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여수와 서산, 포항, 광양 이 네 개의 도시는 산업위기 지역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철강과 석유화학 산업이 심하게 휘청이고 있습니다. 원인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미국의 고율관세, 중국발 공급 과잉, 건설 경기 침체입니다. 산업의 메카인 이곳들은 공장 문이 닫히고 협력사 매출이 줄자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찾아 다른 도시로 떠나면서 지역 기업 생태계도 함께 무너지고 있는데요. 철강의 메카인 포항시에서는 최근 포항제철소들이 많이 폐쇄되었습니다. 공장이 닫히면 협력사도 경영위기로 파산을 하는데요. 얼마나 힘든지 수치로 확인해보니 이 지역 철강업체가 포항시에 납부한 지방세는 지난해 백오십칠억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백육십구억 원과 비교해봤을 때 팔십삼 점 팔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포항 최대 상권인 중앙상가는 열 곳 중에서 네 곳이나 공실이 되면서 도심 기능까지 상실하고 있는데요. 미국 제조업의 상황은 우리와 다를까요? 제조업 고용은 월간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십일월 기준으로 전년 대비 칠만 삼천 개의 일자리가 줄어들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수십 년 만에 최고 수준 관세 부담을 떠안으면서 올해 기업 파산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이천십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십일월까지 최소 칠백십칠 개 기업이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더욱 많은 숙련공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